사랑도 명예
도 이름도 남김없이 한평생 나가자던 뜨거운 맹세, 동지는 간데 없고 깃발만 나부겨 새날이 올 때까지 흔들리지 말자. 세월은 흘러가도 산천은 안다. 깨어나서 외치는 뜨거운 함성 앞서서 나가리 산자여 따르라. 앞서서 나가리 산자여 따르라. 진! 자유발언 한번. 네, 이제 자유발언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기소개해 주시고요.
안녕하십니까. 아까 저기 발표했던 김순영이고요. 저는 이번에 발표하는 거는 제가 다른 그 분한테 부탁을 해서 좀 적어달라 그랬어요. 그랬더니 보내주셨어요. 세 장이나 열심히 쓰셔가지고 보내주셨거든요. 그 성의를 어, 존중하는 입장에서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분은 최은진님이시고요. 아버님이 그 동자동에 상가를 몇 개 가지고 계신 분이에요. 연세가 구십 세가 되셔서 아버님은 혼자서 못하시고 따님, 따님하고 아드님이 대신 이제 이걸 재산을 관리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따님한테 부탁드렸더니 아버님 입장, 아, 그러니까 따님 입장에서 아버님을 생각하면서 글을 써주셨어요. 제가 다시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서울역 동자동 공공주택 사업을 결사 반대합니다. 제 고향은 동자동입니다. 아버지는 육십 년대에 가난을 이겨내고자 홀로 서울로 상경했습니다. 서울역에 도착해 터전을 잡은 곳은 바로 동자동이었습니다. 지금 쪽방촌 세입자들처럼 맨손으로 하나씩 돈을 모아 집을 장만했습니다. 돈 한 푼이 아까워서 자전거로 쌀가마니를 몇 개씩 배달하며 노동으로 일군 것입니다. 지금도 택시 한 번 안 탑니다. 하지만 아무리 힘들어도 남의 것을 탐하거나 누구의 도움도 받지 않았습니다. 이제는 자식들 모두 동자동에서 출가시키고 나이 구십을 코앞에 둔 육신은 병들어 동자동, 동자동 집에서 거주를 못하고 자식 집에 살게 되셨습니다. 그런데 마른 하늘의 날벼락처럼 동자동 공공주택 사업이 발표가 되어 감정가에 집을 현금청산 당하게 되었습니다. 그것도 양도세 중과까지 당하게 됐습니다. 양도세의 전세금을 돌려주면 손에 남는 돈으로는 동자동 재정착은 꿈도 못 꾸고 타 지역 전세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한평생 모은 재산이 물거품이 된다 하니 하늘이 무너집니다.
문제점 일. 기존 재개발은 구역 내 실거주, 다주택자 상관없이 입주권을 주고 있습니다. 공공재개발도 인센티브를 주면서 왜 동자동만 신도시 개발에나 적용하는 공공주택특별법을 서울 핵심도시에 억지 적용을 하나요? 일. 동자동 주민들은 쪽방촌 분들을 이웃으로 사-, 받아준 착한 사람들입니다. 강남에 쪽방촌이 들어온다면 받아줄까요? 이 정책을 만든 분들의 집부터 현금 청산해서 임대주택으로 주세요. 박원순 전 시장의 동자동 슬럼화 정책과 개발 규제로 동자동은 낙후되어 주민들은 재산상 피해를 받는데 이제 투기꾼으로까지 만들고 있습니다. 삼. 어느 재개발에서 세입자에게 집을 주기 위해서 집주인의 재산을 강제 청산하고 타지로 쫓아내나요? 세입자는 이주비를 받아 새로운 곳에서 정착하거나 임대주택으로 들어가면 되죠. 정부는 착한 척하며 국민의 재산을 강탈하지 마세요. 쪽방촌 세입자를 위한다면 국가 땅에 훌륭한 아파트를 지어서 자선사업하시기 바랍니다. 쪽방촌은 명분일 뿐 정부는 금싸라기 동자동을 강탈하여 수익을 내기 위한 투기를 하려는 것입니다. 사. 투기 방지를 위해 비밀로 발표를 했다 하는데 동자동 주민들만 의견 무시하고 쪽방촌 시민단체, 엘에이치와 국토부가 일방적으로 강제 지정한 것입니다. 오. 토지 소유자는 다주택자나 실거주를 떠나 민간주택 입주권을 줘야 하며 양도세를 부과해서는 안 됩니다. 육. 쪽방촌 문제로 개발이 무산됐다고 하는데 공공이 추진한 용적률 향상을 민간 개발에도 적용해주면 공공추진 이상의 임대주택을 만들 수 있습니다. 쪽방촌은 전체의 이십 퍼센트도 안 되며 대부분은 주택 상가인 평범한 지역입니다. 칠. 국가나 시민단체는 쪽, 불쌍한 쪽방촌 세입자들을 이용하지 말고 토지주들을 적폐로 만들어 분, 국민들을 분열시키지 말아야 합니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네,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습니다. 네, 좋은 말씀. 네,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릴게요. 박수 부탁드릴게요. 아. 자, 그리고 또 자유발언 하실 분 세 분만 또 앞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자유발언 하실 분, 어머니 하시고 싶은 말씀 많으시죠? 나오셔가지고 국토부에 왔으니까 국토부에 대해서 내가 이게 불만이다. 그래서 나는 동자동 끝까지 사수하겠다라고 얘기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 어머니, 어머니 나오시기 바랍니다. 네, 어머니. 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머니, 어, 마이크.
여기 마이크, 어머니 여기 마이크.
어머니, 어머니 그쪽에 마이크.
아니, 저는 할 말이 없는데요. 여기 지금 참석도 잘 못하고 먼 데 살다 보니까, 근데 저희는 동자동 아파트에서 한 사십 년, 삼십 년 이상 살았어요.
네.
그걸 사실 애들이 어리니까 그때는 애들만 셋이 있어도 방을 안 준 시대였었어요. 근데 그 돈을 그때 몇천 주고 사면서 전부 급한 돈을 얻어다가 그걸 사서 쓰리발쪽을 끌고 다니면서 식당에 뭐 이거 안 한 본 게 없이 벌어서 살았는데, 상도동 쪽에 이제 조그마한 거 하나 사놨더니 그게 개발이 돼서 그쪽으로 애들이 크고 방도 좁고 하니까 그리로 가게 돼서 거기다가 집을 지금 동자 아파트에 사글세를 놨는데, 사실은 이거 투기가 아니래, 아니고 우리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한 푼 두 푼 모아서 이 재산을 일군 거예요, 솔직히. 근데 이제 노후 대책 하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이런 일이 벌어져가지고 너무나 황당해요, 솔직히 어떻게 보면은. 그래서 나는 여기서 하고 싶은 말이 뭐 국토부 왜냐면 너네들이 남의 사회재산을 왜 가로채가지고 이익을 얻으려고 하는 건지 저는 이해가 안 갑니다, 도대체가. 어? 너네들이 이, 우리가 신발짝 끌고 다니면서 돈 버는 그 마음을 아느냐고. 그건 모르잖아요. 어떻게 됐든 간에. 어째 우리가 투기냐고. 투기는 아니거든요. 이거는 절대적으로 투기가 아닙니다. 투기는 집을 사가지고 되파는 게 투기지. 저희들은 그 집을 너무 보람 있는 집이라서 어떻게도 자식이라도 물려주려고 했는데 그거 자식도 지금 전세 살아요. 그리고 그걸 이제 노후 대책을 하고 아파트 사는 것도 지금 전부 다 넣어가지고 집해가지고 지금 생활비로 사는 거예요. 우리가 돈 있어 사는 것도 아니고 거기서 사는 것도. 그러다 보니까 이런 일이 벌어졌는데 조금 젊었으면 나와서 협조들을 좀 하고, 근데 저희 아저씨는 뇌경색이 약간 왔어요. 그러자면 여기 본격적으로 나서서 협조를 좀 하시고 그러셨으면 좋겠는데 그럴 입장이 못 되고, 저도 나이가 내일 모레 팔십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몸이 좀 마음이 마음은 가는데 소리 지르고 싶은데 그게 마음대로 안 돼요. 그래서 협조는 잘 못하지만 나중에 뭔 일이 있어도 어디로 가자 그러면 나서서 할 거예요. 저도 할 거고, 내 재산 내가 지켜줘 누가 지켜줍니까? 뭐 가만히 있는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요. 어? 당신네들이 월급 받아가면서 이 재산을 어? 우리가 신물나게 버는 돈을 갖다가 저건 다 국대표는 어? 각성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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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재산을 왜 너네들이 뺐냐? 말이 안 되잖아. 이 정부에서는 대통령부터 갈아치워야 되는 거야. 이거 대통령부터 갈아치우고 정책이 왜 이렇게 돌아가는 건지 알 수가 없어. 왜 남의 재산을 자기네가 강제로 뺏어 수용을 하는 건지 도대체 이해가 안 갑니다. 저로서는 상식이 안 돼요. 내가 이북에서 여덟 살에 피란 나와가지고 동, 후암동에 와가지고 동, 저, 동자동에 와가지고 애들 거기서 어린 거 다 낳아가지고 거기서 살았어요. 방 조, 조그마한 방. 근데 동자 아파트도 별로 큰 방은 아니에요. 그래도 거기서 살면서 애들이 고등학교 다니고 하다 보니까 방이 작고, 그래서 집이 바닥에 전부 다 보일러가 터졌어요. 그래도 이사를 가지도 못하고 돈이 없으니까 갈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마침 상도동에 거기 재개발이 돼가지고 삼십 몇 평짜리 그때 몇백 주고 샀거든요. 근데 그게 개발이 돼가지고 임시 글로 들어가서 살고 이 동자동 집을 고쳐서 살려고 했었는데 애들이 크다 보니까 갈 수가 없었어요. 애들이 셋이 되고 다섯 식구가 되다 보니까. 그래서 동주 그냥 상도동에 눌러 앉았는데 거기 동자동 아파트도 뭔 일이 터지면 제가 가서 해결하고 막 그랬었어요. 사실은요. 그랬었는데 우리 아저씨가 조금 이제 팔십이 넘어가지고 머리가 좀 요새 뇌경색이 좀 와서 신경 쓰다 보니까 그래서 그러자면 전격적으로 여기 나서서 일을 할 거고 나 역시도 그러고 싶은 마음이 진짜 팔십 퍼센트 있어요. 그러니까 가까운 데 가서 데모할 때는 부르세요. 제가 가서 앞장서서 할 테니까. 왜? 내 재산 내가 지켜야지 누가 지켜줍니까? 그렇지 않아요? 왜냐하면 저희들 같은 경우에는 투기가 아니고 정말 쓰리빠쩍 끌고 다니면서 삼십 년을 벌어서 그 집을 산 거예요. 그때 진짜 돈이 없어가지고 딸랑딸랑 빚내가지고 하고 갖고 계속 갖고 갖고 이렇게 해갖고 그 집을 장만한 거라고요. 그러니까 그 집에 대해서 잊을 수가 없어요. 애들 어린 거 데리고 가서 방, 방 달라 그러면 애들 몇이에요? 그런다고 나는 속일 수가 없잖아요. 아, 그래서 그때 누가 그걸 판다 그래서 돈이 한 푼도 없어요. 지인들한테 빌려가지고 그걸 몇천 주고 샀었어요. 그러다 보니 거기서 한 몇십 년 살았지. 몇십 년 살다 보니까 좀 보일러가 터졌는데 움직일 수가 없어. 그래서 이제 동자, 저기 상도동에 그게 이제 조그마한 거 하나 사놨는데 그게 개발이 됐어요. 개발이 돼가지고 거기 가서 저기 하다 보니까 그 집이 지어졌어요. 그래서 이삿짐을 한 달을 앵겼어요. 한 달을 앵기면서 임시 들어가 살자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제 애들이 커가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더라고요. 뭐 대학 들어가고 하니까. 그래서 그냥 거기서 눌러 살게 되고 이 집은 그냥, 그냥 누구 전세를 잠깐 줬다가 그 전세도 뭐 복잡해 골치 아파 그 동자 아파트라면 난 솔직히 이가 갈릴, 이가 갈릴 정도로 너무 힘들었어요. 솔직히 어떻게 보면은 야, 삼촌도 알다시피 그랬는데 정말이지 어떻게 대한민국에서 남의 재산을 자기들 강제 수용을 한다는 건 저는 납득이 안 가요. 도대체 나이가 지금 칠십, 제가 구 세예요. 예, 칠십구 세인데 납득이 안 가는 거야. 너네들이 너네 집 안방으로 들어갈 것이다. 우리가 다 알았어? 알았어. 안방으로 다 들어갈 거야. 그런지 알아. 국회 뭐야 대통령도 갈아치워야 돼. 이거 안, 안, 운동도 안 되는 거야. 갈아치워. 갈아치워야 돼. 알았어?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수고 많고 제가 인사를 해야 되는데 못해서 미안합니다. 네.
네, 어머니 이렇게 한 많은 이 목소리를 국토부가 반드시 기억할 것입니다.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손을 양손을 모아서 높게 박수 치시는 우리 어머니, 어머니 한번 모실까요? 네. 어머니 한번 모실게요. 마음에 응어리진 말씀을 여기서 다 하시고 가셔야 됩니다. 어머니, <laughs> 고, 그러면 어머니, 어머님 그 뒤에 아주 예쁜 모자를 쓰고 계신 우리 주민 한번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하고 싶은 이야기 다 하셔야 돼요. 네. 네. 자기소개 부탁드리고요. 마이크 앞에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어, 저희 아버님이 몸이 불편하셔서 제가 대신 왔습니다. 어, 어, 동자동 공공주택 지구지정 결사반대. 현재 정부 및 국토부에서 제시하는 소유주에 대한 현금 보상 방식의 사업을 전면 철회하라. 우리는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헌법에 명시된 국민의 의무와 책임을 성실히 이행해왔다. 이에 국가는 헌법에 명시된 국민의 권리를 반드시 보장해야 할 것이다. 대한민국은 독재 국가가 아닌 민주주의 국가이며 자본주의 국가이다. 부동산 정책 또한 시장 자유주의에 맞게 정책 추진이 이루어져야 한다. 주거 취약계층의 주거복지 문제는 국가에서 마땅히 해결해야 하나 그 비용과 책임을 소유주에게 전가시키고 어떤 상의나 동의 없이 일방적으로 사유지를 강탈하는 것은 민주주의 국가에선 있을 수 없는 일이다. 원래의 계획대로 소유주들의 의사가 반영된 고밀도 개발을 통해 세입자와 공존하는 상생의 모델이 될 수 있도록 공공주택 사업을 철회하라.
네, 아버님 대신해서 오늘 오셨어요. 아버님이 몸이 편찮으셔서 또 이 세종시까지 몽고까지 오셨는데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릴까요? 자, 뒤에 검정색 마스크를 쓰고 계신 우리 박수, 저를 한번 보셨죠? 아버님 앞으로 잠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에 있는 얘기 다 하셔도 됩니다, 아버님. 네. 마음에 사십, 아까 우리 어머, 저기 아버님이 몇 년 동안 여기 사셨죠? 금방 발언해 주신 우리, 예, 아버님 몇 년? 칠십 년이에요. 칠십 년이면은 천구백오십 년, 오십일 년도부터 사셨습니다. 우리 육이오가 일어나고 그때부터 사셨네요.
저기 임씨 임기호 씨는 나, 네, 나 최기호 임기호 여기서 태어났어요.
임기호님. 네네. 아, 어디 계십니까? 어디 계십니까? 아, 그러시구나. 예, 같이 태어, 여기서 태어나셨네. 그죠?
나는 나이가 많은 게 더 있어요.
알겠습니다. 네네. 자, 저 뒤에 우리 아버님. 네. 한번 오셔서 또 투쟁의 발언 한번 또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아버님, 네. 어, 아버님, 아직 앉으시지 마시고 한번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지금 얼굴을 따고 계신 우리 아버님 앞으로 잠깐 모시겠습니다. 하고 싶은 얘기 다 하셔야 돼요. 네, 아버님 앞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네. 또 이렇게 준비를 또 다 해서 오셨어요. 그래서, 어, 발언을 또 여기서 해야 또 속에 있는 게 다, 다 풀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김성욱이라고 합니다. 네.
아, 저는 뭐 따로 준비한 거는 없습니다. 사실 그냥 참석의 의, 의의를 두고 여기 어, 카톡을 보면 항상 여, 연세 드신 분들, 연배 많으신 분들이 항상 시위를 하시고 저희는 그냥 카톡만 보는 입장에서 굉장히 죄송한 마음에서 이 자리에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항상 저희를 응원해 주시는 주위 분들이 항상 계시다는 것을 저희는 잊지 말고 항상 이 자리에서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라면서 제가 저는 음, 남산에서 학교를 다녔었습니다. 그래서 이 남산이 좋았었고 또 그리고 학교가 여기를 다니다 보니 남산이 좋아서 또 주위를 둘러보다니까는 동자동이 딱 눈에 들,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동자동에 집을 사게 되었고 또 개발 소식이 듣다 보니까는 너무 기분이 좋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곧 있으면 살겠구나 했더니 이런 망할 정말 저 국토부에 있는 저 사람들이 우리를 이렇게 만들어놨습니다. 집사람하고 저하고 얼마나 탄식을 했는지 정말 이루 말할 수도 없고 지금 이 자리에서도 저 국토부에 들어가서 장관을 만나서 저는 전임 장관이 해놨던 모든 것을 다시 원위치로 돌려놓으라고 꼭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저 자리를 들어가고 싶지만 저 문에는 많은 분들이 지키고 있어서 들어가지 못하지만 저의 마음이 저 국토부를 향해서 외쳤으면 좋겠습니다. 아, 정말 이 답답함은 어떻게 뭐 이로 표현할 수도 없고 여기 이 자리에서 우리가 하, 아무리 이야기를 하는데 저 사람들이 들어줄 수는 없겠지만 저희가 하나하나씩 차근차근 한 단계씩 밟고 올라가다 보면 저들도 결국에는 무너질 수밖에 없는 거고 우리의 마음이 저 사람들한테는 분명히 전달이 될 거라고 저희는 생각합니다. 저희가 한 자리에 이 자리에 모이신 모든 분들이 정말 번듯한 민간 개발을 해서 같이 한 이웃이 돼서 서로 웃으면서 아 그때 만났던 분이네 그때 뵀던 분이네 하면서 웃으면서 정말 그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몇 년 사셨죠? 몇 년, 몇 년 사셨죠?
아 저는 살진 않고 이곳에 살기 위해서 집을 사놨.
네네. 이십 년 정도 되셨나요?
<laughs>
알겠습니다. 지금 저 입구가 국토부 정문인데, 그죠? 국토해양부는 정부 기관입니다. 그리고 정부의 월급은 우리 국민들이 낸 세금으로 운영되고 있죠. 근데 우리를 저기에 못 들어가게 해서 너무나 마음이 아픕니다. 우리 전부 다 삭발해서 다음에는 다 같이 돌격하는 그런 날이 꼭 왔으면 좋겠습니다. 빠른 시일 내에 그런 날을 한 번 더 잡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우리 시원하게 아이스크림 드시고 우리 위원장님, 부위원장님, 그리고 우리 고구려 대표, 그리고 우리 성빈군이 나오기를 노심초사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시간 기다려야 돼.
뭐, 돈 뭐야, 뚫어 장사 다 올라가.
오, thank you. 자기는 안 먹어? 그럼 이거 하드요? 하드?
교체, 교체, 교체.
하드?
이거, 이거, 이거 하드, 하드.
국토부 장관은 우리가 해결하고 자기는 아까 주고 저 올라간대. 연락이 왔어. 왜 없는 거야? 오빠가 얘기하면 자기가 얘기를 하는데.